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썸머 스노우 현재 상태입니다. 현재 십오 센티미터 정도, 평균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샘플인데요. 어, 이건 게, 어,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, 어, 되는 거네요. 썸머 스노우, 어, 색감 참 좋습니다. 현재 일 차 포지에는 삼백 개 에, 심어져 있고요. 지금 오월 달에 트레이에 있는 거, 어, 약 칠백 개 오월 달에 포트 작업할 예정입니다. 썸머 스노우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. 음, 여기는 썰프레아가 지금 계속 입고되고 있는 상태이고요. 현재 썰프레아, 아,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되는 제품들입니다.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. 어, 썰프레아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 포지에 있는 썸머 스노우, 이건 일 차 포지 것보다는 약간 작습니다. 한 십 센티미터 정도. 그렇지만 얘들도 이제 분갈이를 해서, 어, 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색감이 아주 좋게 올라오고 있네요.
이건 작년 겨울에 시-, 어, 포트 작업을 해서 삽목을 해서 포트 작업해서 갖고 온 애들인데 지금 애들은 사만 원에 에, 나가고 있습니다. 썸머 스노우 색감 참 기가 막힙니다. 음, 그 다음에 아, 저번 주에 지금 드레일 화분에 가져왔던 걸 이렇게 포트 작업을 해서 분갈이를 했습니다. 아, 캐시미어 어, 침엽수 종 중에서 수양버들처럼 늘어지는 캐시미어고, 부드, 어, 촉감은 음, 생긴 거에 비해서 어, 부드러운 편입니다. 캐시미어가 지금 한 농장에 사백 개 정도 입고돼 있고 분갈이를 할 계획입니다. 그 다음에 위치타 블루 지금 샘플로 접목을 해보고 있습니다. 위치타 블루 접목묘 뭐요? 썰프레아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캐시미어 어, 분갈이한 상태입니다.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.